강원에 들어온 뒤로 참회라는 말이 두렵다. 참회합니다. 참회한다는 말이야말로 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말이 아닌지. 그러나 강원에서의 참회란 뭐랄까, 한다기보다는 받는 것이며 내가 하기에 앞서 남이 주는 것이다. 가만한 걸음 속에 홀로 수습하는 비꼬운 알밤 같은 것이 아니라 맨머리 위로 별안간 떨어지는 성난 밤송이 같은 것이다. 얼마나 따갑고 분하겠는가. 참회 올리세요. 참회 가고 싶습니까? 참회 다녀오세요. 가장 매운 말이 아닌지. 참회입니다. 차담으로 참회 나왔다는 소리에만도 등골이 움찔했다가 멎는 여름 안거철의 반사적 공포감은 강원생만이 겪을 수 있는 노이로제의 하나다. 소임상의 불찰로 대중의 불편을 야기하였거나 멋스러운 언행으로 승가의 위의를 상하게 하였거나 청규를 가벼이 여겨 화합을 거스르는 경우가 우리에게 참회의 사유가 된다. 불편, 멋스러움, 가벼이 여김과 같은 상대적 기준에 따라 사람과 상황마다 매양 그 경중의 심판이 달라진다는 점이 참회의 재미이고 서름이다. 참회는 대개 절의 형식으로 주어진다. 한 시간 또는 두 시간, 하루, 삼 일, 일주일. 나는 참회를 많이 다녀온 편은 아니다. 그간 저지른 과오와 흠결들을 되짚어 보건대 이 정도면 정말 헐값에 죄를 치렀다고, 무난하게 자랐다고 확언할 수 있다. 그러나 우리 반에서만큼은 내가 제일 참회를 많이 받은 것도 틀림없는 사실이다. 일단 참회를 받으면 억울함이 아무리 굴뚝같을지언정 잽싸게 단념해야 한다. 입을 닫자, 손을 모으자, 당장 아무 생각을 않는 것이 중요하다. 참회는 늘어날 수는 있지만 우겨본들 번복될 수는 없다는 생각은 개중에 할 만한 생각이다. 그래, 물릴 수 없는 바에야 다리 운동하는 셈치자는 생각도 멋진 생각이다. 마음도 갈무리가 된 마당에 정각으로 향하는 걸음이 막상 가뿐하지 않은 까닭은 왜인가. 몸이 고달플 것을 걱정해서가 아니다. 절을 오래 하고 있으면 따분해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한번 따분해지기 시작하면 시계에 눈이 가고, 한번 시계에 눈이 가기 시작하면 인식이 십 초마다 바늘을 좇는다. 이십 분은 지났으려니 하여도 고작 육 분 지나 있는 미친 분침과의 전쟁이다. 그건 이길 수가 없는 싸움이다. 내가 절을 하며 그나마 시간에 순순히 항복하는 요령, 긴긴 지루함을 견디는 요령은 강을 상상하는 것이다. 강, 강가, 무릎이 따악따악 장작소리를 내며 굽어지고 가늘게 스치는 바람 옆으로 숨이 점차 물의 결을 띨 때, 차오르다 물러서다 흐를 때, 한켠에서 향연이 피어오른다. 그럴 때 강가를 생각한다. 해거름역의 노을빛과 함께 수면에 부유하는 시신을 한 구 생각한다. 좌복은 한 뼘 뗏목이 되어 천천히 고요 속을 유영해 나아간다. 노젓는 몸, 손과 다리의 움직임이 반복되면 사고도 순환의 운동에 든다. 내림, 오름, 내림, 오름, 죽음, 탄생, 죽음, 탄생. 거기서 나는 내가 지나온 생애를 읽는다. 내려가며 한 장의 죽음을 애도하고 올라오며 한 장의 탄생을 목도한다. 짐짓 고통이었을 문장들을 들여다본다. 지금은 어디쯤일까? 그 서책의 어느 장을 지나고 있는 걸까? 사람으로 태어나는 일이란 마치 수미산 정상에서 던진 바늘이 저 아랫마을 밭의 겨자씨 한 알에 박혀 들어갈 확률과도 같이 희박하다는데 대체 몇 작업의 당근 끝에 지금에 도달하게 되었는지 또 무엇이 되어 얼마나 더 가야 할지 차마 알 수가 없다. 절의 수를 세는 법도 생을 세는 법도 나는 모른다. 애당초 관두었다. 다만 달랜다. 그리고 바친다. 내가 아는 가장 높고 넓고 크고 귀한 것이 무엇인가? 최고로 거룩한 것이 무엇인가? 진리. 그곳에 나의 죽고 살았던 날들의 고단함을 씻겨 바치게 된다. 하나, 또 하나, 그 모든 숫자들을. 그런 일을 어렴풋이 회향이라 이름할 수 있을 때 즈음 시계가 정시를 가리킨다. 캄캄한 정각을 나서면 폭탄처럼 쏟아지는 별에 눈이 감기고 그때만큼은 감사하다는 말 말고는 더 무엇도 떠올리지 않는다.